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할로윈을 기념해서 어디 한번 제가 평소에 개쓰레기 같다고 미뤄왔던 이엑스이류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평소 같았으면 절대 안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할로윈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 할 게임은 소닉 EXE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이고요. 어, 들어오자마자 에프디엠, 엘디엠이 있네요. 뭐 디테일이라고 적혀있는데 당연히 저는 어른이니까 full detail 모드로 갈게요. 세가. 근데 시작부터 저렇게 최종 보스가 나오니까 딱히 무섭진 않음. 딸즈, 내가 이엑스이야? 테일즈 보통 여기로 가서 만나지 않나? 이거 EXE 진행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 아님? 테일즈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하니까 꼭 그런 건 아닌가 보네요. 나 원작 이엑스이를 안 해봤거든? 원작 이엑스이에서 이제 이거 설정이 소닉 흑화해가지고 이엑스이가 됐다는 설정이던가? 소닉으로 돌아왔네요. 어! 헉. 테일즈 표정 봐. 완전 충격받은 표정이야. 테일즈는 좀 귀여워서 살려주고 싶은. 실패. Hello. 나랑 같이 게임하고 싶어? Hide and seek. 딸즈가 좀 불쌍해 보이네요. 다른 캐릭터였으면 양심의 가책 없이 즉시 살해했을 텐데. 저 뒤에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는데 봉산탈춤을 추고 있고요. 소닉이 테일즈 잡으러 오는 거야? 테일즈는 살려주자. 달려 테일즈! 솔직히 테일즈는 살려줘도 된다. 개추. 테일이는 살렸습니다. 다 두 번 다시 선택할 수 없고요. 다음은 너클즈입니다. 살리는 게 더 불이익인 게임인가? 그럴 수도 있긴 함. 근데 그러니까 이게 내가 EXE 입장에서 이 플레이하는 거라면은 당연하지만 조져놓는 게 좀 더 스토리 진행이 편하겠죠? 오 뭐야, 갑자기 족간지나는 포즈로 착지하는데? 이거 녹음은 누가 해준 걸까? 어우 쉣! 너클즈가 생각보다 잘 싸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알아서 지치지 않을까? 언제 지쳐? 이 브금 다 끝날 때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어딜 보시는 거죠? 그건 제 잔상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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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잔상이라니까요. 어딜 보시는 겁니까? 하하, 여기입니다, 여기. 그렇게 느려 터져서. 지쳤네. 피눈물 흘린다. 피눈물은 아니고 그냥 눈물인 듯.
너클즈가 지쳤으니까 편하게 해줍시다. 어, 너클즈 목소리가 원래 이렇게 가녀리고 고왔던가? 너클즈를 족쳤습니다. 딸즈는 살려줬고요. 어디 한번 에그맨도 족치러 가봅시다. 근데 이게 다 족치는 거랑 다 살리는 거랑 뭔가 분기점이 좀 다른가? 뭘 고민해. 죽여. <laughs> 왜 고민하는 척해? 죽여. <laughs> 그는 신이야. EXE 펀치. 그래서 이제 뭐 할 수 있음? You know? Sometimes I can't understand people. 근데 너 말이야. 너 좀 다르네. 넌 나를 실망시켰어. 뭐 이거 엔딩이 엔딩이 조건이 다른가? 다 죽이는 거랑 다 살리는 거랑 뭔가 좀 다른가? 아, 좋은 추격이었어. 다음에도 이렇게 성공적인 작업을 하길 바란다. 내 신호를 기다려라. 난 네가 필요하다. 이게 엔딩인가 보네요. 네, 네, 소닉, 사닉 마음에 들면은 뭐 이렇게 끝납니다, 게임이. 네, 지금까지 소닉 EXE 시뮬레이터였고요. 재밌었습니다. Survival till six 에이엠 여섯 시까지 살아남으시오. 인형탈이야 이거 애초에? 얘는 여기서 피자를 처먹고 있어? 마리온 나왔네요 결국? 마리오 저 새끼 집 앞까지 왔는데? 요식이? 어 요시 일로 왔. 요시 오른 어? 에? 잠깐만, 요시 너 이 새끼. 야, 요시 대마초 피인데?
Smoke weed every day.
마리오가 움직이지 않는 이상은 내가 뭘 할 수가 없음. 마리오가 바로 앞까지 와가지고 저렇게 협박하고 있는데 내가 미쳤다고 저기 문을 풀 순 없잖아? 응? 요시 움직인다. 요시 다시 자리로 가고 있어요. 소닉 아직 안 움직이고 있고요. 뭐야? 야, 오른쪽 문 잠궜는데 저 새끼가 어떻게 왼쪽으로 들어옴? 이 게임 뭔가 좀 이상한데? 야, 오른쪽을, 오른쪽으로 왔는데 왜 제가 왼쪽으로 들어와? 아니, 내가 분명 오른쪽 문 닫지 않았나? 오른쪽 체크하고 오른쪽 문 닫았죠. 근데 지금 왼쪽으로 나오는데? 아무튼 뭐 소닉 실리 나이트였습니다. 네, 재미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뭐 웨어혹이랑 소닉의 끔찍한 혼종이냐? 근데 색깔이 딱 웨어혹인데? 사실 웨어혹과 소닉 사이에서 나온 아들이 아닐까? <laughs> 이펙트 화려한 거 봐, 쓸데없이. 그 와중에 그린이는 또 리믹스야. 아니 뒤에 배경 그래픽 되게 예쁘지 않아요, 게임? 게임 잘 만들어놨네? 이렇게까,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컷신 있네요. 엔터로 skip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엔터로 skip할 수 있지만 skip은 안 할게요. 여덟 시간 뒤. 난다.
Huh? Who are you? How did you find your way out to South Island?
더빙도 돼 있어? 소닉 내면의 악이 정형화된 모습이네요. 어,
Ow.
느려.
What the hell, dude? That's my line!
야, 뭔 개소리야. 그건 내 대사야. 헐. 헐. 저 방금 사닉을 집어삼킨 거임? 아, 소닉 내면의 악이 소닉을 집어삼켜서 이렇게 됐네요. 테일즈 귀엽다. 그 혀 내밀고 있는 거 봐. 짱 귀엽다.
Man, I'm so ready to stop with these spandex myself, especially when it's twelve o'clock midnight.
테일즈가 늙으셨는데? 약간 그거 같다. 그 도키, 돌키 만화에 나오는 테일즈. 그 소닉의, 소닉의 조수이자 약, 약 잘 빠는.
뭐야 이건. 죽어 임마. 이거 미는 게 아니야? 좀 졸리, 졸긴 했어요 방금 게임하다가. 하도 재미없어서. 님들 그거 알아요? 저 공포게임도 재미없으면 졸아요. <laughs> 귀신 백날 튀어나와도 진짜 졸고 있음. 뭐야. See you next time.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자, 다른 게임을 한번 해봅시다. Tails Doll the Murderer. 우와. 이 미친놈들은 화질도 맞춰놓지도 않았어요. 심지어 게임에. 나 돌아버릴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봅시다. 테일즈 어디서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존나게 쳐맞아서 왔습니다. 좀 불쌍한데요? 너클즈는 이미 죽었네요. 야, 테일즈야. 너라도 살아있어서 다행이다. 그지? 어휴, 씨, 에이미상. 무엇이요? 아! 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어, 예그맨은 교수형을 당했네요. You are alone. 그야 당연하겠지. 깐나야. 네가 어, 테일즈 제외하고 다 죽여놓고는 무슨. 아야. 아주 불합리한 게임일세. 야, 피할 수나 있냐 저거? 음, 벽인데? 음, 벽인데? 뭐 어쩌라고. 음. 어이씨, 무슨 이 웃음소리 잼민이가 녹화한 건가? 좀 커요 근데? 어? 테일즈 real doll이다. 차오들이 죽어있네요. 저 슬슬 눈 아파지려고 하거든요 이제? 슬슬 눈 아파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눈 아프거든요 이제? 아, 그만 좀 반짝거려! 얌마! 빅은 살아있는데? 얘는 팽은 죽었네요. 빅은 살아있는데? 상처도 없고? 어, 빅 죽었어. 살아있었는데 살아있지 않게 됐어. 루즈는 사지가 절단됐고요. 얘 누군지 모르겠어요. 매닉인가 얘는? 매닉도 어떻게 어찌저찌 죽었네요. 어, 테일즈 살아있는데 아직도? 온몸에 케찹 소스를 바르고 있는 먹음직스러운 테일즈. 죽여! 어, 셀리는 별로 관심 없어. 아유, 안타까운 죽음이 참 많네요. 차미는 그래도 살았네. 크림은 조금 논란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 어, 이거 나 봤어. 이거 던전앤파이터 사령술사 궁극기. 이 각성기인가?
어, 가까이 오지 마. 어, 소닉 속도 좀 귀엽다. 부들부들. 안 돼. 아! 야, 어차피 죽일 거면은 뭐하러 이렇게 질질 끌고 있어. 아, 이엑스이로 만들려고? 뭐야, 토끼는 이엑스이의 사악함을 보여주기 위한 극적인 장치야? 아! 야, 왼쪽으로 하면 저 새끼가 있고 오른쪽으로 하면 안 봐도 이엑스이가 있을 텐데. 소닉 없어졌어. 아! 어, 테일즈 우는 도트가 만든 거겠지? 좀 커요, 근데? 무엇을 암시하는 거지? 어차피 니네 내가 이거 안 당하게 하면 진행도 안 시켜줄 거잖아. 이제 이제 삼 초 후에 끄악 하면서 나옵니다. This is not Sonic EXE game. 이건 소닉 EXE 게임이 아니에요. 야, EXE 게임이면서 뭔... 방금 그러면 그 시벌건 소닉은 뭔데? 이것은 소닉 공포입니다. 뭐. 야! The end. 끝도 아니야 이제? 야, 끝낼 건 빨리 끝내. 이건 귀엽다. 귀여운가? 귀엽네요. <laughs> 아니, 약간 뇌절에 이절에 삼절에 사절을 해가지고 그 뇌절을 하도 많이 하니까 이게 뇌절이 아닌 것처럼 느껴짐. 미술관이 현대 미술이 참 많네요. 현대 아트라고 해야 될까?
Oh no!
졸려 이거 계속하고 있으면. 헐, 너클 손에 가시가 박혔어. 아프겠다. 어, 이 자세는 이건 앞치기. 아, 사지분리였구나. 난 또 이상한 거 생각했네. <laughs> 아, 난 또 이상한 거 생각했네. 아, 사지분리였구나. 아, 건전한 사지분리였네요. 아, 깜짝이야. 그냥 건전한 사지분리였습니다, 여러분. 짜잔! 아, 난 또, 어? 앞뒤로 그렇게, 어? 그냥 매차쿠차 하는 줄 알았네. 그냥 건전한 사지분리였구나. 아유, 다행이다, 정말. 이걸 내가 왜 조종해?
아, 눈 아프다. 근데 는 꿈이었습니다. 짜잔! 지금까지 이게 소닉이 본 미래였고요. <laughs> 는 꿈이었습니다. 근데 왜 진짜 할로윈이다. 아야, 야, 왜 데미지가. 야, 할로윈이라고 진짜 할로윈 장식을 갖다 놨네. 내가 하고 있는 게 해리포터인가? 아, 죽었다 이거. 설마 처음부터는 아니겠지?
정답입니다.
어, 네, 재밌었고요. 오늘 이렇게 할로윈 기념으로 수많은 소닉 EXE 게임들을 해봤는데요. 역시 저는 EXE 따위는 연이 안 맞는 것 같네요. <laughs>